미국 명문 스탠퍼드 대학교 교수가 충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강대국도 뚫지 못한 대한민국을 우습게 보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탈리아, 일본, 독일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말에 전 세계 경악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국제정치학을 가르치고 있는 마일스 해링턴 교수예요. 스탠포드 대학교의 오래된 강의실은 조용했고 칠판에 분필 긋는 소리만 들렸어요. 저는 칠판에 큰 글씨로 한 문장을 썼어요. 압박이 오면 국가들은 기준을 낮춘다. 저는 국제정치학을 삼십 년 동안 가르쳐왔어요. NATO 장군들과 미국 외교관들에게 조언도 했고 수백 번이나 국가들이 협상하고 타협하고 압박 속에서 굴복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세상은 복잡하지만 규칙은 간단했어요. 큰 나라가 밀면 작은 나라는 움직이는 거예요. 루카스라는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루카스는 이제는 상황이 다르다고 말했어요. 소셜미디어도 있고 국제법정도 있고 여론도 있으니까 작은 나라들이 오늘날에는 압박에 더 잘 저항할 수 있지 않냐고 물었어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좋은 질문이라고 말했어요. 오늘은 현대 세계에서 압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볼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가르쳐온 모든 규칙을 깬 나라를 보여주겠다고 말하며 살짝 미소 지었어요. 저는 첫 번째 슬라이드를 클릭했어요. 화면에 이탈리아 국기가 나타났어요. 저는 이탈리아의 어느 밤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정부가 수백만 명을 흥분시킨 결정을 내렸고 시민들은 거리에서 환호했어요. 하지만 월요일 아침이 왔어요. 시장이 열렸고 금리는 급등했고 통화는 떨어졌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확고하게 버티겠다고 약속했던 정부는 국제은행들과 조용히 협상하고 있었어요. 엘리코라는 학생이 씁쓸한 목소리로 그럼 포기한 거냐고 물었어요. 저는 학급 전체에게 물었어요. 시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경제가 붕괴하는 걸 지켜볼 건가요? 아니면 일자리를 지키고 약속을 깰 건가요? 대부분의 나라들은 기준을 낮춘다고 덧붙였어요. 강의실은 조용해졌어요. 그 다음 저는 또 다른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일본 국기와 함께 합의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일본은 강력한 경제 대국이지만 동맹국들도 압박을 느낀다고 말했어요. 사실 동맹국들이 때로는 가장 정교한 압박을 느낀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한 나라의 정책을 바꾸는데 군함이 필요 없다고 말했어요. 대신 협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시스템을 보호하는 것이 자국의 입장보다 더 중요하다고 느끼게 만들 수 있어요. 유키라는 학생이 그건 국제 시스템의 이익을 위한 거였다고 항변했어요.
저는 부드럽게 고개를 저었어요. 그게 바로 함정이라고 말했어요. 시스템의 이익을 위해라는 말은 종종 당신의 기준을 낮추라는 의미라고 설명했어요. 다음으로 독일을 보여줬어요. 강력한 독일조차도 에너지, 공급망, 경제 파트너들 사이에서 압박에 직면했어요. 마리라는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마리는 이게 교훈이냐고, 모든 나라가 결국 타협하거나 포기한다는 게 교훈이냐고 물었어요. 저는 칠판을 두드리며 맞다고 말했어요. 그게 제가 삼십 년 동안 가르쳐온 거라고 했어요. 학생들은 만족스러워 보였어요. 그때 제 태블릿이 울렸어요. NATO 브리핑 채널에서 메시지가 왔어요. 긴급 공급망 회의, 한국 변수가 더 커지고 있음. 저는 알림을 끄고 학생들을 바라봤어요. 이제 공식을 깨는 나라를 보여주겠다고 조용히 말했어요. 다음 슬라이드에는 한 단어만 나타났어요. 조선. 올리비아가 그게 옛날 한국이냐고 물었어요. 저는 십구 세기로 돌아가 보자고 말했어요. 강대국이 배와 대포를 가지고 도착해서 조약에 서명하고 항구를 열라고 요구해요. 어떻게 하겠냐고 물었어요. 루카스는 협상한다고 최선의 조건을 얻으려 노력한다고 말했어요. 저는 정확하다고 했어요. 모든 합리적인 나라가 그렇게 해요. 불공평하더라도 서명하는데 거부하면 파괴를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조선은 협상 테이블에 앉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화면에 요새를 향해 대포가 발사되고 병사들이 쓰러지는 장면이 나타났어요. 홍윤서라는 군 장교가 지휘관에게 물었어요. 지금 물러서면 다음에 더 많은 걸 요구하지 않겠냐고요. 지휘관이 대답했어요. 오늘의 손실은 중요하지 않고 선례가 중요하다고요. 소피가 그럼 조선이 싸웠냐고 물었어요. 저는 전투에서 졌다고 정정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절대 협상 테이블에 앉지 않았어요. 외세는 조약을 위해 왔지만 조약 없이 떠났어요. 누군가가 그건 멍청하게 들린다고 중얼거렸어요. 저는 세상에는 멍청해 보였다고 말했어요. 루카스가 요점이 뭐였냐고 물었어요. 저는 칠판에 정보가 힘이다라고 썼어요. 그들은 메시지를 보냈어요. 이 나라는 대포로 두드린다고 해서 자동으로 문을 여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그게 강대국들이 가장 싫어하는 정보예요. 유키가 하지만 결국 한국은 강제로 개방되지 않았냐고 말했어요. 저는 맞다고 동의했어요. 하지만 그날은 아니었고 상대방이 원했던 방식도 아니었어요. 그 저항이 그 후에 일어난 모든 것을 바꿨어요. 저는 이런 태도가 사라졌냐고 물었어요.
현대 한국이 다른 나라들처럼 압박을 따르는 정상적이고 예측 가능한 나라가 되었냐고 물었어요. 저는 새 슬라이드를 클릭했어요. 한국 국기와 함께 목록이 나타났어요. 조선업, 국방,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첨단 소재. 저는 워싱턴에서 있었던 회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정부 관료들이 공급망 문제를 논의하고 있었다고 말했어요. 한 사람이 한국이 이걸 승인하지 않으면 우리 일정이 멈춘다고 말했다고 했어요. 다른 사람이 그럼 압박하자고 대답했다고 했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다고 말했어요. 마침내 누군가가 말했다고 했어요. 우리가 압박하면 더 빨라지는 게 아니라 더 느려진다고, 그리고 관계를 망치면 대체할 곳이 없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어요. 학생들은 놀란 표정이었어요. 저는 계속 이야기했어요. 같은 시각 서울에서 김서윤이라는 외교 협상가가 전화기를 내려놨다고 말했어요. 화면에는 다른 나라로부터 온 긴 요구사항 목록이 있었다고 했어요. 김서윤이 팀에게 말했다고 했어요. 이건 우리가 돈을 잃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레드라인을 넘느냐의 문제라고 말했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거대한 조선소 사진을 보여줬어요. 박도현이라는 엔지니어가 거대한 배가 건조되고 있는 강철판 위를 걸어가고 있다고 말했어요. 누군가가 그에게 물었다고 했어요. 정말 품질과 납기에 대해 이렇게까지 엄격할 필요가 있냐고 물었다고 했어요. 박도현이 대답했다고 했어요. 우리가 멈추면 바다가 멈춘다고, 세계 해운이 멈춘다고, 그게 우리의 힘이라고 말했다고 설명했어요. 다른 사무실에서는 윤태식이라는 국방 프로젝트 매니저가 고객의 요청 목록을 읽고 있다고 말했어요. 윤태식이 말했다고 했어요. 요청 사항들을 검토하겠지만 우리 기준을 타협하지는 않을 거라고 했어요. 성능, 납품, 유지 보수, 그리고 상호 존중, 이것들은 바뀌지 않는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학생들을 바라봤어요. 어느 순간 한국은 압박에 저항하는 나라에서 세계가 필요로 하는 나라가 되었다고 말했어요. 그렇게 되면 강대국의 선택지가 줄어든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손가락으로 세며 말했어요. 예전에는 두 가지 선택이 있었다고 했어요. 한국을 압박하거나 한국을 설득하거나. 이제는 한 가지 선택만 있다고 했어요. 한국을 존중하거나 손실을 감수하거나. 장웨이라는 중국 방문 학자가 말했어요. 하지만 교수님, 이게 어떻게 일어났냐고 물었어요. 한국은 여전히 미국이나 중국에 비하면 작은 나라인데요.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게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장웨이 씨, 크기가 전부는 아니라고 말했어요. 한국은 필수 불가결한 나라가 되었다고 했어요. 조선업에서는 어떤 배들은 한국 조선소에서만 건조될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다른 나라들이 배를 못 만들어서가 아니라 한국 조선소가 세계 해운이 요구하는 정밀도, 속도, 신뢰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반도체에서는 어떤 칩들이 한국 소재를 필요로 하는데 그 소재는 완성하는데 수십 년이 걸렸다고 말했어요. 국방에서는 어떤 나라들이 한국 무기 시스템이 대안들보다 더 잘 작동하고 비용도 적게 든다는 걸 발견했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창문으로 걸어가서 캠퍼스를 내다봤어요. 오 년 전에 유럽 대표단에게 조언했던 게 기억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기술 이전에 대해 한국을 압박하고 싶어 했다고 했어요. 저는 그들에게 말했다고 했어요. 시도해 볼 수는 있지만 한국은 거절할 거고 그러면 당신들이 정중하게 부탁하러 다시 올 거라고 말했다고 했어요. 그들은 저를 믿지 않았다고 했어요. 세 개월 후 그들은 정중하게 부탁하러 돌아왔다고 말했어요. 루카스가 손을 들었어요. 하지만 교수님, 모든 나라가 다른 나라들이 필요로 하는 뭔가를 갖고 있잖아요. 왜 그들은 압박받을 수 없나요? 저는 좋은 질문이라고 말했어요. 저는 학급 쪽으로 돌아섰어요. 차이점을 설명해 주겠다고 말했어요. 대부분의 나라들을 압박하면 그들은 계산한다고 했어요. 거절하면 뭘 잃지, 수락하면 뭘 얻지 이렇게 계산한다고 했어요. 비용을 저울질하고 타협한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칠판에 썼어요. 한국의 계산은 다르다. 한국은 묻는다고 설명했어요. 이게 우리 선을 넘나? 이게 나쁜 선례가 되나? 이렇게 묻는다고 했어요. 대답이 yes라면 경제적 비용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이걸 너무 많이 해서 다른 나라들이 시험하는 걸 그만뒀다고 설명했어요. 프랑스 학생인 마리가 회의적으로 보였어요. 마리는 그게 선전처럼 들린다고 말했어요. 어떤 나라도 경제적 현실을 무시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는 웃었어요. 회의적으로 보는 게 맞다고 마리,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겠다고 말했어요. 저는 항구에 높이 쌓인 컨테이너들이 있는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몇 년 전에 한 주요 해운 회사가 한국 조선사들에게 더 낮은 가격을 요구했다고 말했어요. 그들이 말했다고 했어요. 중국이 더 저렴한 가격을 제시하니 맞추거나 아니면 중국으로 간다고 말했다고 했어요. 한국 조선소 씨이오가 대응했다고 했어요. 우리 가격은 우리의 품질과 납품, 보증을 반영한다고 가격이 유일한 관심사라면 중국에서 성공하시길 바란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어요. 해운 회사는 협상을 기대했다고 했어요. 대신 한국 회사는 다른 고객들과 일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어요. 여섯 개월 후 해운 회사가 돌아왔다고 했어요. 왜냐고요? 중국 조선소가 납기를 놓쳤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배들이 늦게 도착했고 노선이 혼란스러워졌고 고객들이 불평했다고 말했어요. 더 저렴한 옵션이 결국 더 많은 비용을 발생시켰다고 설명했어요. 엘리코가 앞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그럼 그냥 기다렸다는 건가요? 저는 정정했어요. 그냥 기다린 게 아니라고 말했어요. 다른 고객들과 평판을 계속 쌓았다고 했어요. 가치를 강화했다고 말했어요. 해운 회사가 돌아왔을 때 한국 조선소는 처벌하지 않았지만 가격도 낮추지 않았다고 했어요. 메시지는 명확했다고 말했어요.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안다는 거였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다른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이번에는 군사 장비가 있었어요. 국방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다고 말했어요. 한 구매자가 한국 방공 시스템을 구매하고 싶어 했지만 기술 이전도 원했다고 했어요. 완전한 설계도, 제조 비밀, 모든 것을 원했다고 설명했어요. 한국이 말했다고 했어요. 시스템은 판매하겠고 운영자들을 훈련시키겠고 유지보수도 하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핵심 기술은 이전하지 않겠다고 말했다고 했어요. 구매자가 다른 곳으로 가겠다고 위협했다고 말했어요. 한국이 말했다고 했어요. 그건 당신의 선택이라고 말했다고 설명했어요. 유키가 끼어들었어요. 하지만 교수님, 일본도 비슷한 상황에 직면했고 결국 동맹 압박하에 이전에 동의했잖아요. 왜 한국은 안 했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훌륭한 관찰이라고 유키 이유는 이거라고 말했어요. 일본의 안보는 하나의 동맹에 크게 의존한다고 했어요. 한국의 상황은 다르다고 말했어요. 한국은 여러 강대국 사이에 있다고 했어요. 한쪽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거절할 능력을 잃는다는 걸 배웠다고 설명했어요. 그래서 여러 편이 필요로 하는 능력을 구축했다고 말했어요. 저는 무역 항로를 보여주는 지도를 띄웠어요. 이걸 보라고 말했어요. 한국 기술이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중동, 심지어 서로 경쟁하는 나라들에게까지 간다고 설명했어요. 한국은 한 고객을 선택해서 의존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전체 시스템에 걸쳐 가치를 분산시켰다고 말했어요. 저는 계속 설명했어요. 그게 그들 전략의 두 번째 부분이라고 말했어요. 필수 불가결할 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필수 불가결해야 한다고 했어요. 경쟁하는 여러 강대국에게 중요할 때 각자가 생각해야 한다고 설명했어요. 우리가 너무 세게 밀면 한국이 우리 경쟁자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장웨이가 다시 손을 들었어요. 하지만 중국은 한국에 대해 경제적 영향력을 갖고 있잖아요. 한국이 중국에 많이 수출하는데요. 중국이 압박할 수 없었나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시도했다고 했어요. 미사일 방어 시스템 문제를 기억하냐고 물었어요. 중국이 심각한 경제적 압박을 가했다고 말했어요.
관광이 멈췄고 제품이 차단됐고 한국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를 잃었다고 설명했어요. 장웨이가 그래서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대답했어요. 한국은 시스템을 제거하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경제적 타격을 감수했다고 했어요. 새로운 시장을 찾았고 다각화했다고 말했어요. 중국에게 그리고 지켜보던 모든 이들에게 보낸 메시지는 수세기 전 조선이 보낸 메시지와 같았다고 설명했어요. 무력만으로는 여기서 통하지 않는다는 메시지였다고 말했어요. 강의실은 조용해졌어요. 학생들은 그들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을 재고하고 있었어요. 저는 칠판으로 돌아가서 썼어요. 일관성의 비용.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게 이거라고 말했어요. 거절하는 것은 비싸다고 했어요. 한국은 기준을 유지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지불했다고 말했어요. 계약을 잃었고 경제적 압박에 직면했고 고집스럽고 다루기 힘들다는 말을 들었다고 설명했어요. 하지만 확고하게 버틸 때마다 평판에 투자한 거라고 말했어요. 이제 한국이 이게 우리 레드라인이라고 말하면 다른 나라들이 믿는다고 했어요. 그 믿음은 어떤 단일 계약보다 가치가 있다고 설명했어요. 소피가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이게 거의 너무 좋게 들려요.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한국이 정말 더 강력한 나라로부터 뭔가가 필요할 때는 어떻게 되나요? 저는 또 다른 훌륭한 질문이라고 말했어요. 한국이 멍청한 게 아니라고 했어요. 모든 것에 거절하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신중하게 싸움을 선택한다고 설명했어요. 핵심 이익을 침해하지 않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유연하고 협조적이고 심지어 관대하다고 말했어요. 저는 국제협력 프로젝트 목록을 보여주는 슬라이드를 띄웠어요. 한국이 국제기구에 기여한다고 말했어요. 평화유지군을 보내고 개발 원조를 제공하고 기후협약에 참여한다고 했어요. 요청이 합리적이고 독립성을 해치지 않을 때는 yes라고 한다고 설명했어요. 핵심은 이거라고 말했어요. 협력과 굴복을 명확히 구분한다고 했어요. 협력은 동등한 입장에서 함께 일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굴복은 거절하기 두려워서 불평등한 조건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어요. 루카스가 열심히 메모하고 있었어요. 루카스가 말했어요. 그럼 공식은 필수 불가결해지고 가치를 분산시키고 싸움을 선택하고 거절의 비용을 받아들이는 건가요? 저는 그게 일부라고 동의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요소가 더 있다고 말했어요. 저는 한국 연구시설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민정 박사라는 과학자가 재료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다고 말했어요. 누군가가 그녀에게 물었다고 했어요. 해외에서 기술을 라이선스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연구에 많이 투자하냐고 물었다고 했어요. 이민정 박사가 대답했다고 했어요.
라이선스한 기술은 진정으로 소유한 게 아니라고, 소유하지 않은 것은 레버리지로 사용할 수 없다고 말했다고 했어요. 우리는 제품만 만드는 게 아니라 독립성을 만들고 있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강의실을 둘러봤어요. 한국은 수십 년 동안 자체 기술 개발에 투자했다고 말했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누군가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중요한 기술에 대한 접근을 차단하겠다고 말할 수 있는 입장에 절대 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말했어요. 그게 마지막 조각이라고 했어요. 진정한 독립성은 진정한 능력을 필요로 한다고 말했어요. 독립적인 척만 할 수는 없다고 했어요. 독립적이어야 한다고 설명했어요. 마리가 다시 말했어요. 하지만 교수님, 강의 시작할 때 나라들은 압박하에서 항상 기준을 낮춘다고 하셨잖아요. 이제는 한국은 그렇지 않다고 하시고요. 어느 게 맞나요? 저는 활짝 웃었어요. 그게 바로 요점이라고 마리, 내가 잘못된 교훈을 가르쳐왔다고 말했어요. 아니, 더 정확히는 불완전한 교훈을 가르쳐왔다고 했어요. 저는 원래 문장을 지우고 새로운 문장을 썼어요. 대부분의 국가들은 압박하에서 기준을 낮춘다. 하지만 진정한 능력을 구축하고 일관성의 비용을 받아들이는 국가들은 규칙을 바꿀 수 있다. 한국이 마법으로 공식을 깬 게 아니라고 설명했어요. 수십 년의 투자, 고통스러운 희생, 그리고 절대적인 일관성을 통해 깼다고 말했어요. 거절하고 대가를 치를 때마다 다음 거절을 더 신뢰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잠시 멈추고 각 학생을 바라봤어요. 제 경력 후반에 배우고 있는 게 이거라고 말했어요. 국제 시스템은 힘과 압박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고 했어요. 신뢰성과 신뢰에 관한 것이기도 하다고 설명했어요. 모두가 당신이 압박하에서 무너질 거라는 걸 알면 압박은 저렴해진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모두가 당신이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걸 알면 압박은 비싸고 위험해진다고 했어요. 한국은 압박을 비싸게 만들었다고 결론 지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크기를 바꾸지 않고도 시스템에서의 위치를 바꿨다고 말했어요. 학생들은 조용히 앉아서 이 새로운 이해를 처리하고 있었어요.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밀어붙이는 단순한 세계가 갑자기 더 복잡해 보였어요. 저는 시계를 확인했어요. 다음 주에 이 논의를 계속하겠다고 말했어요. 뭔가를 생각해보기를 바란다고 했어요. 작은 나라가 능력과 일관성을 통해 규칙을 바꿀 수 있다면 그게 우리가 국제 정치에 대해 배운 다른 모든 것에 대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보라고 말했어요. 학생들이 가방을 챙기는 동안 제 태블릿이 다시 울렸어요. NATO 채널에서 또 다른 메시지가 왔어요. 저는 열어서 읽었어요. 한국 입장 변함없음. 대체 공급업체 불충분. 수용 권고. 저는 혼자 미소 지었어요. 세상이 제 교과서에 없던 교훈들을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프랑스 학생인 마리가 신중하게 말했어요. 그럼 바뀐 건 한국의 행동이 아니라 세계에서 한국의 위치였다는 건가요? 저는 열정적으로 정확하다고 말했어요. 세상이 한국을 오랫동안 오해했다고 말했어요. 고집스럽고 다루기 힘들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같은 행동이 다른 이름을 얻게 되었어요. 저는 칠판에 썼어요. 고집 원칙, 변수 필수 불가결, 불편함 전략적 자산. 저는 최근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겠다고 말했어요. 한 유럽 국가가 한국 국방 장비를 구매하고 싶어 했어요. 계약을 제안했지만 몇 가지 특이한 요구사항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한국 회사가 거절했어요. 유럽 관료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가격을 올렸지만 한국이 다시 거절했어요. 기술 공유를 제안했지만 여전히 거절이었어요. 마침내 그들이 왜 받아들이지 않느냐고 물었어요. 한국 프로젝트 매니저가 설명했어요. 이런 요구들은 선례가 될 거라고 말했어요. 당신들을 위해 받아들이면 모든 미래 고객들이 똑같은 걸 기대할 거예요. 시장에서 우리의 위치는 일관된 기준을 유지하는 데 달려 있어요. 파트너십을 소중히 여기지만 원칙을 희생하면서까지는 아니라고 말했어요. 영국 학생인 올리비아가 어떻게 됐냐고 물었어요. 저는 유럽 국가가 요구사항들을 수정했다고 말했어요. 양측 모두 이겼어요. 하지만 한국이 협상을 단순한 거래로 취급하기를 거부했기 때문에만 가능했어요. 엘리코가 앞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교수님, 한국이 다루기 힘들게 굴어서 성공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저는 아니라고 정정했어요. 한국이 일관성을 유지해서 성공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차이가 있어요. 다루기 힘들다는 건 문제를 만드는 것을 의미해요. 일관적이라는 건 비용이 들더라도 기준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해요. 저는 또 다른 예를 띄웠어요. 한 글로벌 기업이 한국 배터리 제조업체와 파트너십을 맺고 싶어 했어요. 특정 독점 기술을 공유하는 대가로 큰 투자를 제안했어요. 한국 회사가 거절했어요. 글로벌 기업은 혼란스러워했어요. 하지만 한국 씨이오가 설명했어요. 이 기술은 개발하는 데 이십 년이 걸렸고 우리의 경쟁 우위가 이것에 달려있다고 했어요. 단기 이익을 위해 공유하면 장기적 위치를 잃는다고 말했어요. 함께 가치를 창출할 다른 방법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 다른 방법을 찾았고 파트너십이 다른 조건으로 성공했어요. 하지만 한국이 압박에 직면했을 때 패닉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만 가능했어요.
캐나다 학생인 소피가 조용히 물었어요. 하지만 이게 위험하지 않나요? 상대방이 그냥 떠나버리면 어떡하죠? 저는 위험하다고 인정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들이 하지 않아요. 기준을 낮추는 장기적 비용보다 즉각적인 손실을 더 두려워해요. 한국은 반대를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즉각적인 손실보다 선례를 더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저는 칠판으로 걸어가서 원래 문장을 지웠어요. 새로운 걸 썼어요. 압박이 오면 대부분의 국가들은 기준을 낮춘다. 하지만 어떤 국가들은 먼저 필수 불가결해져서 기준을 지킬 수 있다. 삼십 년 동안 하나의 공식을 가르쳤다고 말했어요. 오늘 각주를 추가하고 있다고 했어요. 한국이 강대국들을 이긴 게 아니라 강대국들이 자신들을 부주의하게 대하는 것을 너무 비싸게 만들었어요. 루카스가 다른 나라들이 이 접근법을 따라할 수 있냐고 물었어요. 저는 어려운 질문이라고 말했어요. 한국은 교육, 기술, 제조 우수성에 수십 년을 투자했어요. 세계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분야에서 세계적 수준의 산업을 구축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단기 이익보다 장기적 위치를 중시하는 문화가 있었어요. 선례를 걱정했던 십구 세기 그 장교의 태도는 사라지지 않고 진화해서 기업 문화, 외교 전략, 국민성이 되었어요. 유키가 한국이 운이 좋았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어요. 저는 운은 도움이 되지만 운으로는 한국 조선소가 제때 납품하는 것, 반도체의 낮은 불량률, 무기 시스템의 우수한 지원을 설명할 수 없다고 말했어요. 이건 필수 불가결한 것이 함께 일하기 쉬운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결정한 나라였어요. 마리가 이게 국제관계를 바꾸냐고 물었어요. 저는 복잡성을 더한다고 말했어요. 스스로를 진정으로 필수적으로 만드는 나라들이 핵무기가 제공할 수 없는 보호를 얻어요. 오래된 공식이 항상 작동하는 건 아니에요. 당신이 압박하는 나라가 충분히 필수적이라면 그 저항은 그들이 아니라 당신에게 비용이 돼요. 장웨이가 이게 나토와 국무부에 조언하시는 방식을 바꿨냐고 물었어요. 저는 브리핑 자료를 업데이트하고 있다고 말했어요. 엘리코가 다가와서 이제는 더 이상 확신이 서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어요. 그게 정확히 올바른 느낌이라고, 모든 걸 이해한다고 확신하는 날이 배우기를 멈추는 날이라고 말했어요. 엘리코가 한국은 모든 걸 올바르게 하고 있냐고 물었어요. 저는 모든 걸 올바르게 하는 나라는 없지만 한국은 효과가 있는 한 가지를 찾았다고 말했어요. 특정 분야에서 너무 잘해서 세상이 무시할 수 없게 되었고 그 우수성을 단기적 편의와 거래하기를 거부했어요. 삼십 년 동안 저는 작은 나라들이 굽혀서 살아남는다고 가르쳤어요. 한국은 어떤 나라들은 굽히지 않음으로써 살아남는다는 걸 가르쳐줬어요. 군사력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수성을 통해서요.